씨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과 함께 이 수익을 만드는 급등주 보호구역입니다. 현재 씨젠 차트가 중요 반등 구간에서 확실하게 반등이 나와줬고, 최근에 이 코로나에 대한 소식이 서서히 퍼져나가고 있습니다. 이 코로나 질병에 맞춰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것으로 좀 판단이 되고 있는데, 우리가 이 씨젠 지속적으로 추적하면서 여러분들 이 수익 볼 수 있는 이 브리핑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오늘 영상 정말 잘 클릭하셨고 이번 영상을 통해서 이 기회 꽉 붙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현재 이 씨젠 같은 경우 일봉상 움직임을 봤을 때 지속적으로 이 추세를 이어져 오다가 여기 구간에서 추세가 반전되면서 이런 하락 추세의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이렇게 선을 그어 봤을 때 이 하락 추세의 하단 부분에서 어느 정도 반등이 나와줬다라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고, 우선은 이 구름대 안에 위치하고 있는 만큼 현재 이 구름대 상단으로 좀 돌파가 나오면서 추세가 반전이 될지 이 흐름을 좀 지켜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. 이 흐름에 따라 이 씨젠의 움직임이 좀 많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고, 우선은 제가 바라보고 있는 단기적인 저항대 여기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구간이 이제 31,000원 가격대입니다. 우선 31,000원 가격대를 넘으면 이 상단 라인으로 가격 자체가 올라오기 때문에 좀 긍정적으로 흘러갈 수 있다고 판단이 돼요. 그만큼 이 31,000원 중요한 가격대인 거 꼭 참고해 주시고, 이 구간을 넘었을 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또 이 매도가 지속적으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누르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우리가 하단 부분도 꼭 체크를 하셔야겠죠. 이 하단 부분으로 우리가 봤을 때, 차트를 좀만 키울게요, 여러분들. 차트를 우리가 좀만 키워봤을 때 여기 구간을 좀 볼 수가 있는데요. 이제 단기적인 지지 라인을 본다면 이제 29,000원, 더 조금 본다면 28,500원까지 좀 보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이 두 가지 꼭 체크해 주시고, 우리가 더 하단 가격을 본다면 여기라고 볼 수가 있는데, 근데 여기서 우리가 바로 매수하는 것보다 추가적으로 횡보를 하다가 추세가 반전이 되면서 다시 한 번 더 이 구간 돌파로 시도를 할 때 그때 매수 타점을 받는 게 여러분들의 이런 평단 관리나 이 심적으로 이제 우리가 잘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 흐름을 좀 강조드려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우선은 단기적인 지지대 여부를 먼저 보는 게 좀 좋을 것 같다. 그래서 28,500원까지 보는데 29,000원, 28,000원 이 두 가지 좀 크게 보면서 여유롭게 가져가도 되는 구간이니까 이 부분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이 씨젠을 좀 많이 좋게 보는 이유가 우선은 주봉이 힌트가 정말 많다고 생각합니다. 여기 보시면 2020년 이 코로나 시절이 있었죠. 이 4년 동안의 매물을 어떻게 했냐? 최근에 거래량 오면서 추가적으로 매물 소화하는 움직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고, 이평선 자체도 서서히 수렴을 잘 진행을 하면서 추가적으로 이 상방으로 가기 위한 움직임을 만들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현재 차트가 의미가 굉장히 좀 크다고 보입니다. 세력들이 의도적인 이런 가격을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저와 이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를 만드셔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고, 우선 주봉 여기 보이시죠? 주봉 구간에서도 중요 반등 타점에서 정확히 반등이 나와줬다라는 것은 세력들이 이미 가격 자체를 여기서 올려놨기 때문에 이 강한 매물을 소화하고 가격 자체를 올린 만큼 추가적으로 이 하방 압력을 받기에는 좀 안 좋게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구간의 가격대가 아까 일봉으로 우리가 중요시 봤던 이제 29,000원 구간이고, 아까 우리가 약간의 이런 힙소 물량이 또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. 이제 힙소라면 이제 페이크 무빙 이런 부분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건데, 우리가 여기 구간을 생각을 해서 28,000원까지 좀 여유롭게 보는 구간이니까 꼭 참고해 주시고, 상단 구간 확실하게 거래량 들어오면서 소화를 진행을 했고, 추가적인 이런 매집봉 움직임 우리가 자세하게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. 이 수급에 맞춰서 세력들이 한 번 더 가격 자체 31,000원을 넘어 35,000원 부근을 확실하게 넘어주면 강한 이 상승 추세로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 부분에서는 이 씨젠 긍정적으로 생각해도 좋다라는 겁니다. 우선은 제가 이 씨젠에 대해서 좀 움직임을 왜 추적하고 있냐면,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거래량 붙는 걸 보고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을 안내해 드릴 예정인데요. 최근에 이 코로나에 대한 이슈가 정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7월 28일 바로 어제죠. 부산 관광 외국인 이 코로나 이전 넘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, 전년 이 182명보다 60.9%나 늘어났다라는 것은 정말 많이 늘어났다라는 거거든요. 또 이제 27일 이슈를 또 보면 코로나 여름 유행 본격화되나 입원 환자 5월 초 이후 최대치를 기록했다라고 하는데, 우리가 여기 기사에서 함께 보시면 27일 질병관리청이 공개한 코로나 주간 발생 현황에 따르면 이달 13일에서 19일에 이 코로나 환자가 123명으로 지난 5월 이후 최대치를 기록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현재 이 바이러스 검출률도 같은 기간 2.4%에서 16.5% 무려 5배나 올라간 만큼 현재 이 코로나에 대한 관련주들이 다시 한 번 더 순환매를 나타낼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 흐름을 좀 우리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. 가격 자체 중요 반등 타점에서 이렇게 꼬리 달면서 가격 자체 올라오고 있고, 추가적으로 거래량은 아직 컨펌이 되지 않았지만 거래량 컨펌되고 중요 매물대 라인 돌파하면 이번에는 흐름이 좀 세게 나갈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이제 씨젠 같은 경우 대표적으로 hedging주입니다. 여러분들 이 hedging주, 이 지수와 좀 반대로 가는 이런 주식을 말하는 거죠. 근데 오늘은 이제 실적 발표를 앞서 실적들이 정말 잘 나온 기업들이 많고 아직 이 시장에 대한 기대치가 좀 많이 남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바로 이 삼성전자와 테슬라의 이런 좋은 소식 덕분에 저도 굉장히 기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, 현재 지수적인 움직임으로 봤을 때 지수에는 문제가 없어요. 여러분들 오늘 지수 강하게 반등 나와줬고 현재 여기 구간 틀만 안 깨지면 됩니다. 제일 중요한 가격대 코스피 기준 이 3150이라고 볼 수가 있고, 저희가 이제 코스닥도 한번 볼게요. 이제 코스닥을 봤을 때는 코스닥도 오늘 중요한 구간에서 반등이 확실하게 나와줬다라는 거예요. 우선 이 793원, 795원 구간 가격대가 깨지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. 이 구간 흐름 지속적으로 체크하셔야 되고, 오늘 가격대가 저는 지금 자리도 나쁘진 않거든요. 근데 이제 804원 여기 보이시죠? 이 박스권 안으로 좀 들어가 주면서 좀 추가적으로 거래대금이 올라와 주는 게 좀 긍정적으로 나아가지 않을까, 그런 부분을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. 현재 지수도 거래대금 서서히 빠지면서 힘 자체가 좀 빠져나가는 이런 이 위탈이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현재 이 해칭주에 대한 테마가 한 번 더 돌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좀 참고해서 또 함께 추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이렇게 이 씨젠뿐만 아니라 다양한 기업들을 포함해 이 지수까지 함께 분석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이 수익 볼 수 있는 타점을 안내해 드리고 있는데요. 현재 제가 이 해칭주에 대한 부분을 좀 말씀드린 이유가 현재 좀 지수가 솔직히 말씀을 드려 약간 위태로운 이런 위치에 좀 놓여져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부분에서 또 흐름을 함께 준비하는 게 좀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서 말씀을 드려요. 저는 어디까지나 여러분들과 이 수익 보는 매매를 지향하고 있는데요. 우리가 이 어려운 주식시장에서 혼자 매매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이 수익 나는 즐거운 매매를 함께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? 010-2456-8354로 여러분들이 저에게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 인증 남겨주시면 제가 정확한 타점 짚어서 여러분들 이 수익 볼 수 있는 브리핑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 채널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 수익을 만들어가는 채널인데요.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세력들의 지표와 또 재료들을 제가 분석하여 여러분들에게 이 매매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최근에는 이 로킷 헬스케어 여러분들에게 매수 추천드렸고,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구독이라고 연락주신 분들에게 로킷 헬스케어 정확하게 안내 도와드렸고, 이 로킷 헬스케어가 세력들의 매집 지표와 함께 당시 상한가를 가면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넥스트 트레이드 호가 흐름상 2만원 구간을 돌파하지 못할 것으로 보여 여러분들에게 이 정확한 19,500원에서 전략 매도 신호까지 보내드렸죠. 그 이후에 움직임이 어떻게 됐죠? 지속적인 가격 조정에 있는 거 확인할 수 있는데, 이렇게 세력들과 함께 매수를 했다면 세력들이 빠져나갈 때 그 누구보다 빨리 눈치채서 여러분들에게 이 매도 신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함께하고 싶다면 이 하단에 있는 번호 010-2456-8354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정확한 이 매도 브리핑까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공유해드리는 이유는 저에게도 이 목표가 있습니다. 뭐 금전적인 요구나 가입비가 전혀 아니고요. 제가 10만 구독자를 달성해서 이 실버 버튼을 받는 게 꿈입니다. 여러분들도 이런 꿈 하나씩 있잖아요. 저 또한 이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제가 열심히 분석을 하면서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또 수익 날 수 있는 이 전략 브리핑을 통해 저를 더 알리고 싶습니다. 제가 이 수익 날 수 있는 전략은 물론 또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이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통해 이렇게 업로드를 지속적으로 할 테니까 여러분들 제 초기 구독자가 돼서 제 꿈을 함께 이뤄주시는 건 어떨까요? 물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요구를 했다면 또 이제 보답을 드려야겠죠. 초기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단타 검색식을 준비해 왔습니다. 이 검색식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자면 저가 중소형주에서 이 세력들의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는 종목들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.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무료 타점 브리핑을 안내 도와드리고 있지만 우리가 이런 검색식도 함께 받으면서 수익을 쌓고 싶은 분들 이 상단에 있는 번호 보이시죠? 010-2456-8354로 여러분들이 저에게 이 7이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이 엑셀 파일 통해서 단타 검색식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이벤트를 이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진행하고 있고 제가 다음에는 이 스윙 종목과 그리고 세력들의 타점을 분석할 수 있는 이런 지표까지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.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 단타 검색식을 드리는 이유가 현재 차트는 이 코스피 차트인데요. 이 코스피가 강한 움직임을 나타내 주면서 이 많은 사람들이 이 상승분을 먹지 못해 아쉬울 거예요. 뒤늦게 이 빛을 내서 투자하는 사람들도 많고, 근데 현재 움직임이 어떻죠, 여러분들? 상승이 어느 정도 끝나고 현재 이 구간의 박스권 움직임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지속적인 변동성에 맞춰서 우리는 이 단타를 통해서 이 순환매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된다라고 볼 수 있죠. 이제 코스닥 차트도 비슷하죠. 상승분이 나오고 현재 코스닥 같은 경우 이 변동성이 더 크다고 볼 수 있는데 현재 이 구간에서 우리는 이 변동성을 활용해서 지속적인 수익을 극대화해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죠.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을 어떻게 드리고 있냐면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정확한 타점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는데요. 저희가 최근에는 이 미래에셋 증권을 적극적으로 공략을 했었죠. 어떤 부분에서 공략을 했냐면 이 거래량 터진 윗꼬리와 함께 추가적으로 이 꼬리를 잡아먹지 못하고 제가 바라보고 있는 이 세력 수급선이 캔들과 이탈이 나오면서 지속적인 하락을 우리가 함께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그 다음 캔들이 어떻게 됐죠? 아래 꼬리 강하게 달리면서 중요 구간을 지켜줬다라는 거죠. 그리고 이 미래에셋 증권 같은 경우 이 재료들도 부각될 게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. 상법 개정은 물론 이 STO 현재 갖고 있는 이 네이버 파이낸셜의 지분 가치까지 이렇게 저는 세력들의 심리를 끊임없이 분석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타점을 안내 도와드리고 오늘 저희는 이 구간을 넘지 못하는 걸 보고 여러분들과 어느 정도 매도를 진행하면서 이 안전마진을 챙기고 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 매수 준비하세요. 현재 구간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가격을 빼지 않고 지켜준 라인에 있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이렇게 촬영을 했었죠. 이때 당시 가격이 20,600원이었는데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타점을 안내해 드리고 있고, 제가 또 한 가지 예시를 들면 이제 동양철관이라는 종목입니다. 움직임을 보면 강한 시세가 나오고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가격 자체를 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. 이 가격 자체를 빼면서 끊임없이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건데, 이 중요한 트렌드 가격이 1,200원인데요. 이 1,200원이 왜 중요하냐, 보시는 것처럼 이 구간에서도 한 차례 파동이 나오는 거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죠. 하지만 여기 구간 돌파하지 못하고 지속적으로 가격 자체를 누르고 있다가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시세가 나오며 제2차 파동이 시작된 것을 우리가 함께 볼 수가 있습니다. 1,200원 전까지 의도적으로 가격을 눌리고 현재 여기 구간에서 다시 한 번 더 강한 수급이 들어오면서 본격적인 시세 분출이 시작될 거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동양철관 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신 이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매수 타점 안내 드렸고, 어디까지나 우리가 매수를 했다면 이 매도가 정말 중요합니다. 이 매도가 왜 중요하냐, 우리가 20%에서 40% 먹을 수 있던 거를 만약에 여러분들이 5%에서 10%만 먹어봐요. 이 굉장히 배 아프고 이거 자다가도 생각이 납니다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편안하게 주무시고 또 본업이 있으니까 본업에 집중하시라고 이 문자로 타점을 안내드리고 있는데요. 이렇게 영상을 통해 안내해드리면 시간 차이가 좀 날 수밖에 없어요. 제가 바로 어제도 이 동양철관 촬영을 했죠. 이 동양철관이 왜 오르냐, 이 트럼프의 관세 협상에 있어 이 LNG가 유일한 카드이기 때문에 여기 관련 테마로 세력들이 본격적인 가격 시세를 올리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당시 가격이 1,750원이었어요. 근데 제가 이 호가 흐름을 보니까 이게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누르면서 한 번 더 펌핑을 주겠다라고 판단을 했죠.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매도가 나가지 않고 좀 더 지켜봤습니다. 이렇게 의도적으로 가격을 빼도 우리는 흔들리지 말고 이 세력들의 심리를 포착하셔야 된다는 거죠. 이렇게 상한가까지 갔어요. 근데 상한가를 갔는데 이제 지속적인 매도세가 쌓이며 이렇게 두 번이나 풀린 모습을 확인할 수 있죠. 저는 그래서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에게 이 전량 매도 사인을 보내드렸죠. 어떻게 됐죠? 그 다음날 이렇게 가격 자체가 개파락이 나오면서 이 많은 분들이 아쉬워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이 매매 타점을 안내해 드리고, 여러분들 이 주식에서 제일 중요한 게 어떤 건지 혹시 아실까요? 물론 이 재료도 중요하지만 이런 세력들의 의도된 심리를 분석해서 정확한 타점이 들어가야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 정확한 타점을 통해 함께 수익 보고 싶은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010-2456-8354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, 저에게 구독이라고 한 번씩만 연락주세요. 여러분들이 이렇게 연락을 주셔야 제가 이렇게 정확한 매도 타점까지 안내해드리며 여러분들이 손실은 피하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어디까지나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거 큰 거 없어요, 여러분들. 어디까지나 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와 함께 이렇게 수익을 만들어가며 즐거운 주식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끌고 가고 있는 이 종목이 있는데요. 이제 종목 이름은 HD 한국조선해양이고, 이제 조선주가 낙폭 자체가 좀 강하게 나왔습니다. 이렇게 낙폭이 나온 이유가 이제 1월달에서 5월달 이 선박 발주량이 절반 이하로 줄어들었기 때문이에요. 하지만 이 절반 이하로 줄어들었어도 이 미국 같은 경우 이 LNG를 통해서 이 에너지 패권을 지려고 하고 있습니다. 또 이제 8월 1일까지 이 관세에 대한 이야기가 남아있는데, 여기서 유일하게 협상 카드를 질 수 있는 게 바로 조선과 LNG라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여기서 여러분들 겁낼 게 아니라 정말 이 구간은 다시 오지 않을 기회라고 말씀을 드렸었죠. 제가 언제 말씀을 드렸죠? 바로 7월 4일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현재 과매도 구간이고 저는 무조건 기회다. 현재 여기서 매수를 안 들어가면 저는 후회만 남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이 구간에서는 무섭고 겁이 날 수밖에 없어요. 또 여기서 기회를 잡는지 안 잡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, 저는 이 구독자 여러분들과 기회를 잡으며 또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도 이런 기회를 꽉 붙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다른 유튜버들을 보면 무조건 가격이 오른다, 현재 뭐 폭등 예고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만, 저는 정확한 이 세력들의 지표 그리고 수급은 물론 또 여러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이런 주총 내용까지 제가 갖고 와서 여러분들에게 이 궁금증을 해소시켜드리고 우리가 이 종목을 왜 매수해야 되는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매수를 하고 싶어도 이런 궁금증이 아직 남아있으면 좀 아직 좀 망설일 수가 있잖아요. 제가 이런 궁금증까지 속 시원하게 긁어드리니까 다음 영상을 통해서 또 여러분들이 이 수익 벌어가셨으면 좋겠어요. 저희가 이 상반기를 주도한 이 원전과 스테이블 코인 조선주를 적극적으로 공략했다면 남은 하반기를 공략할 이 황금주는 과연 어떤 종목일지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셔서 다음 종목도 함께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, 여러분들 이 투자 외롭게 혼자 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이 공부하고 성장하면서 다음 영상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